안녕하십니까. CTN NEWS 오기 아나운서 이준석입니다. 어느덧 여름이 가고 선선해진 가을 날씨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항상 힘들었던 팔월의 무더운 날씨가 점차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팔월 넷째 주 뉴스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삶이 꿈을 향해 나아감을 느낄 때마다 행복을 느낀다고 하죠. 지난주 일 학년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꿈을 더욱 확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일 갤럭시홀에서
어, 꼭 한번 가셔서
스포츠 카운슬러를 꿈꿉니다.
육 기들의 진로찾기 포스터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스포츠
행사는 진로찾기 포스터 최우수자로 선정된 학생 다섯 명이 자신의 진로에 대해 소개하는 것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가면 원하는 과에 진학하지 못하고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발표는 첫 주자인 이예빈 학생의 프레젠테이션을 시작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발표자들은 자신의 진로에 대해 다채로운 정보를 전달하였습니다.
모두 마친 후에 저는 차별 없는 교육
존재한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청중들은 때로는 조용하게 또 때로는 웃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였습니다.
근데 그것은
먼저 내과학 동아리
선수들의 전력을 이끌어내는 스포츠 카운슬러부터
본격적으로 발표를 하기에 앞서
혹은 아이티 그리고 이런 차세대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빅데이터 전문가까지 다양한 진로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이 이어졌습니다.
집중을 해야 할 때인 것 같고요. 수학을 조금 더 열심히 해
처럼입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꿈에 대해
만약 여러분의
용기를 내서 웹툰에도 도전해봤는데
각양각색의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수학의 정석을 패러디하여 자신만의 진로의 정석에 대해 발표한 정예진 학생은 모두가 저자가 될 수 있다고 전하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진이라고 합니다. 의 선택이 베스트셀러가 되길 바라며 모든 이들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이상 미래의 수학교사.
또한 자신을 작은 사이언이라고 칭하며 발표에 임한 오나경 학생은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청중들에게 웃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어떤 그 어느 꿈도 꿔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때 그렇게 많은 친구들 앞에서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도 흔치도 않았던 기회 같습니다. 그 초롱초롱한 큰 사이언들의 눈빛을 보면서 얼마나 친구들이 진로에 대해서 큰 꿈을 갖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혹은 캐나다로 유학을 가고 싶습니다.
배대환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다 하시며 발표
스포츠 카운슬러의 진정한 필드에서 경...
어, 여러분들도 발표를 들으면서 자신의
학생들과 사회자들에게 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친구들이 아, 이십 년쯤 있다가 고로 존재한다.
행사는 교장 선생님의 총평 후 데카르트의 명언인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외치는 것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시작. 나는 꿈을 꾼다. 고로 존재한다. 자, 여러분들은 누구죠?
이 빅데이터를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이번 진로찾기 포스터 발표가 육 기 학생들이 꿈을 향해 다가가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제 미래의 직업을 가진 뒤에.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CTN NEWS 이혜원입니다.
라고 물으신다.
충남 삼성고 학생이라면 일 학년 때 꼭 경험하는 일이 있죠. 바로 모닝스파크인데요. 최근 들어 모닝스파크에 새로운 종목이 추가되면서 일 학년 학생들은 더욱 생기발랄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활기찬 장면을 김소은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충남 삼성고등학교 학생들의 체력을 책임지는 모닝스파크. 어느덧 한 학기를 마무리하고 새 학기를 맞이하였습니다. 모닝스파크에 참여하는 육 기 학생들은 선생님들과 밝은 인사를 주고받으며 아침을 시작하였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모닝스파크 시작 이십 분 전부터 농구를 하며 남들보다 일찍 나와 운동을 하는 열정적인 의지가 돋보였습니다. 제법 선선해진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큰 목소리와 일 학기에 비해 정확해진 동작이 운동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운동장으로 나가기 전 학생들은 충무관에서 여러 가지 준비 운동을 통해 몸을 푸는 시간을 가진 후 운동장에서는 학생들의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천오백 미터 달리기, 셔틀런, 사이드 스텝과 하버드 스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에는 비교적 기본적인 동작 위주로 배웠다면 이번 학기는 사이드 스텝과 하버드 스텝의 새로운 동작이 추가되면서 조금 더 심화된 동작을 배울 수 있도록 변화하였습니다.
모닝스파크는 말뜻 그대로 어, 새벽 공기를 마시며 나와서 인사를 정겹게 나누고 우리 신체를 깨우고 영혼을 깨우고 마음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또 우리 학생들의 이렇게 모닝스파크 하는 모습을 보면 그 열정과 투지가 느껴져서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는 그런 자신감 같은 것이 느껴지고요. 저도 매일같이 같이 하면서 저 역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우리 학교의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매주 금요일마다 진행되는 크로스컨트리의 본래 의미는 숲이나 들판, 언덕 따위를 달리는 장거리 경주입니다. 이에 걸맞게 큰사에서는 모닝스파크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이 다 함께 학교 밖으로 나가 학교 주변 산책길을 달리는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로스컨트리는 학생들의 기초 체력 향상은 물론 자연과 더불어 뛰며 학생들의 갑갑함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먼 거리를 달리는 것은 혼자 하면 버거울지 모르는 활동이지만 육 기 학생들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것에 의미를 두어 더 큰 효과를 이끌어내었습니다.
크로스컨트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학생들이 단순히 교내에서 트랙을 달리는 것 말고 학교 주변에 자연환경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요. 그거를 보면서 느끼면서 다양한 지형지물에서 뛸 수 있다는 것에 가치를 두고 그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관절의 유연성이나 또 밸런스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기쁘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학기 모닝스파크를 큰 탈 없이 마무리한 만큼 남은 이 학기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CTN NEWS 김소은입니다.
나태함, 우리가 주의하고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둘 미루고 미루다 보면 어느새 산더미처럼 쌓여진 할 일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저는 방학 동안 나태했던 저의 모습을 버리지 못해서 많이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Little adult인 큰사이언들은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